최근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전 세대에서 디토 소비가 유행하고 있다. 디토란 나도라는 뜻의 라틴어로 디토 소비는 유명인과 같은 다른 사람의 소비 취향을 따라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행위를 말한다. 과거에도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선택할 때 본인의 필요나 판단에 따라 구매하는 것이 아닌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 있어서 구매하는 밴드웨건 효과는 존재하였다. 하지만 디토 소비는 본인의 선호보다는 다수의 행동에 따르는 밴드웨건 효과와는 조금 다르다. 디토 소비는 소셜미디어나 연예인, 인플루언서들의 영향력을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과거 소수의 유명인이 유행을 이끌었던 것과 달리 지금의 디토 소비는 세세하게 구분된 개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받고 소비된다. 단순히 맹목적으로 다른 사람을 따라하는 것이 아닌 나와 가치관이 맞는 유명 인사를 선택하고 그들의 일상을 팔로우업하면서 그 사람의 추천을 통해 믿고 구매하는 것이다. 예를 들면 평소 동물복지에 관심이 많던 소비자라면 동물복지와 관련된 기부와 캠페인 활동을 활발하게 펼치는 인플루언서의 일상을 팔로우업할 것이다. 그리고 이 유명인이 추천하는 제품은 본인의 평소 가치관에 부합하는 제품일 것이므로 믿고 구매하는 것이다. 이렇게 디토 소비는 단순히 유명인의 소비 취향을 따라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것을 넘어서 소비자 본인 스스로의 가치관과 취향에 부합하는 소비를 해내는 과정에 해당한다. 디토 소비는 평소 본인이 믿는 유명인에게 제품을 추천받고 소비를 결정하기 때문에 소비자에게 제품 결정의 의사결정 시간을 단축하는 특징을 갖는다. 본인의 가치관과 취향에 맞는 제품을 직접 찾고 구매 결정을 내리는 시간보다 평소 본인의 취향과 비슷한 유명인이 검수하고 추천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방대한 제품 시장 속에서 시간을 절약하면서 합리적인 선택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이다. 점점 더 많은 현대인에 집중하고 탐구하는 시간이 짧아지면서 디토 소비 현상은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과거에 비해 더 많고 복잡한 제품 선택지가 존재하고 이중 최적의 선택을 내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졌지만 현대인들은 이 모든 제품을 비교하는 과정을 불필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디토 소비 현상이 늘어남에 따라 과거에는 어떤 기업의 제품인지가 소비 결정에 중요했다면 이제는 누가 사용한 제품인지가 더 중요해졌다. 상품의 품질은 상향 평준화되어 단순히 잘 만든 제품력만으로는 소비자들의 구매를 끌어내기는 힘들어졌다. 기업들은 이제 잘 만드는 것을 넘어서서 어떻게 그리고 누구를 통해서 디토 소비를 끌어낼 수 있는지 연구해야 한다.